예, 여러분들이 골프를 제가 그냥 쳐라, 뭐 우양우에서 내리는 게 골프다 이런 얘기를 하죠. 그러니까 뭔가가 뭐 영어를 써가면서 뭔가가 동작이 어떻게 해서 뭐가 내려오고, 아마추어는 그게 하나도 소용이 없어요. 하나도. 다 맞는 얘기죠. 그렇지만 나한테 안 맞으면은 너나 해라. 그리고 구라밖에 안 돼요. 그러니까 아마추어는 가장 좋은 게 내 앞에 공이 있다는 거예요. 내 앞에. 왜 내 앞에 공이 있는데 왜 중심을 뒤로 해서 때릴까요? 이런 걸 배우셔야 돼요. 골프를 체중 이동이라고 하니까 어떻게 돼요? 자기가 이렇게 흔들어 버립니다. 천만에 골프는 중심 이동해서 내리면 그 다음에 손을 놓지 않기 때문에, 손을 놓는다고 해도 체중 이동이 되겠죠. 자연히 왼쪽으로 몸이 가기 때문에, 따라가기 때문에 체중 이동이 안 될래야 안 될, 안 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골프는 정신력으로 제대로 알고 있어야 돼요. 중심 이동만 내가 잘 해주면 체중 이동은 자연히 돼요. 자꾸만 제가 설명을 드리잖아요. 유에프씨 그런 거 많이 보잖아요. 앞에서 있으면 해설자가 체중이 실렸습니다. 왜? 중심이 앞에 있으면 거기서 보시더라도 제 몸, 몸이 앞으로 딸려가요. 근데 중심이 뒤에 있으면 팔만 나가요. 아무것도 아니에요. 골프란. 굉장히 쉬워요. 자연에서 나가서 하는 거니까 이해만 잘하면 그냥 백 타, 구십 타는 그냥 깨집니다. 물론 모든 운동이 그러겠지만 자기가 반복 동작을 얼마나 하고 연습을 얼마나 하냐에 따라서 그렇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오래 안 걸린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내가 중심이 앞에 있을 때는 그냥 끌고 내려가니까 볼이 맞을 수밖에 없어요. 그렇지만 자기가, 자기가 중심이 뒤에 있을 때는 내가 끌고 와야 됩니다. 끌고. 내가 끌고 와야 돼요. 그러니까 맞을 수가 없어요. 또 공은 또 쳐다보고 있죠. 몸은 긴장하죠. 여러분들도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공이 사람은 아니지만 쳐다보면 기분 나쁘죠. 왜 쳐다보나 하고. 공도 쳐다보면 기분 나빠서 제대로 안 갑니다. 농담이지만 그런 마음으로 골프를 치셔야 돼요. 살살 가서 살살 가서 그냥 후다닥 때리는 게 골프예요. 새 잡는 거니까. 결국은 지금 가르쳐 드리려는 게 뭐냐면 골프 공은 내 앞에 있다는 거죠. 골프 공은. 이것도 드라이버도 분명히 내 앞이에요. 사선으로 앞으로 있는 거죠. 그쵸? 그러면 중심은 앞이에요.
그러면 골프는 내 앞으로만 때리면 되니까 그립 끝이 배꼽을 향해서 때리기만 하면은 끝이에요. 내가 선대로. 어드레스라는 게 잘못된 게 아니라 총을 쏘면은 어떻게 돼요? 자세예요. 그래도 잘 안 맞습니다. 상대방이. 과녁에 제대로 안 맞아요. 그냥 똑같은 얘기예요. 자기 어드레스라는 게 뭐 특별한 게 아니라 내가 이렇게 때리겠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렇게 나오겠죠. 스피드 때문에. 결국은 공은 내 앞으로 때리면 돼요. 내 앞으로. 내 앞으로 때리면 되는 거예요. 내 앞으로. 내 앞으로 때리는데 왜 머리가 나가고 몸이 나가겠어요? 내 앞으로 때리는데. 내 앞으로. 골프는 여러분들이 잘 아실 게 옆으로 서 있는 자체가 벌써 자기가 스피드를 주려고 서 있는 거라는 걸 알고 계셔야 돼요. 모든 운동에서 자기가 스피드를 내려고 그러면 발이 뒤로 빠집니다. 뒤로. 오른손잡이면 오른발이 빠지고 왼손잡이면 왼발이 빠져가지고 던져야지만 스피드가 나는 거예요. 그렇죠? 평행하게 있어가지고는 스피드가 안 나요. 그러면 골프가 내 앞에 있죠. 이건 벌써 내가 스피드를 내려고 그렇게 서 있는 거예요. 미리. 원래는 골프를 만약 스피드가 없는 운동이라면은 이렇게 쳐야죠. 그렇죠? 근데 스피드가 낼 수가 없죠. 몸이 막고 있으니까. 그래서 골프는 생각을 바르게 하면 굉장히 쉽습니다. 골프는 내 앞으로 치는 거야. 그러면은 폼이 필요 없어요. 머리가 나갈 수가 없어요. 양손으로 치기 때문에 똑바로 간다. 멀리 똑바로. 그건 구라예요. 그건 잘못 알고 있는 거예요. 한 손으로 쳐도 똑바로 던지기가 힘든데 어떻게 양팔이면은 분명히 릴리스가 있다고 얘기하면서 뒤집어진다고 얘기하면서 당구 치면서 시네루가 있다는 걸 알지만 항상 옷이나 어떻게 해요? 땡기는 식기나 할 수 있어요? 결국은 똑바로가 아니라 끝에 가서 쉬겠죠. 여러분들이 생각을 조금만 바르게 하면 굉장히 쉽습니다. 내 앞은 여기가 앞이에요. 이쪽도 앞이고 이쪽도 사선으로 앞이지. 그러면 내 앞으로 치니까 우양우에서 내 앞으로 친다 그러면 굉장히 편해요. 내 앞으로 치는데 왜 머리가 나가겠어요? 옆으로 친다 그러니까 머리가 나가지. 골프에서 여러분들이 알 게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골프는 벌써 자기가 스피드를 내려고 쳤기 때문에 옆으로 뒤로 발이 빠져서 쓴 겁니다. 그래서 골프는 내 앞으로 친다는 생각을 갖고 치면은 굉장히 편해요.
도끼로 내리 찍는 거죠. 원리가. 골프의 원리가 도끼로 내리 찍는 거니까 벌써 내가 스피드를 내기 위해서 옆으로 도끼질을 한다고 생각하면 딱 맞아요. 그게 저는 정확한 골프의 원리라고 생각해요. 거의 비슷해요. 어깨에서 힘 빼갖고 그냥 툭, 툭 내리면은 나무가 쪼개지듯이. 여러분들이 골프는 내 앞으로 치는 거다, 그런 마음으로 한번 쳐보세요. 우양우해서 내 앞에 있는 공을 치는 거다. 우양우해서 내 앞에 있는 공을 치는 거다. 그러면 굉장히 쉽게 골프를 접할 수가 있어요. 스트레스 안 받고. 이게 바로 달나라 골프입니다. 네이버에 가면 달나라의 한박사의 달나라 골프라는 게 제 카페 한 칠천 명 넘게 있거든요. 와서 보이면, 보시면은 희한한 얘기를 많이 하죠. 근데 제가 또 말씀드리지만 그렇게 옆으로 친다고 생각을 해서 타켓 쪽으로 친다고 생각을 해서 치는 거하고 공을 내 앞에 있으니까 내 앞으로 해서 치는 거하고는 천지 차이입니다. 골프가 확 바뀌어버려요. 골프는 여러분들 내 앞으로 치는 거예요. 아셨죠? 그래서 달나라 골프가 좋은 게 아마추어는 아마추어답게 쉽고 편하고 오래 치고 부상 안 당하고, 그러려면은 생각을 바꾸셔야 돼요. 아마추어는 그냥 내 앞으로, 내 앞으로 치자. 이게 아마추어의 골프 생각이에요. 아셨죠?